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십이 점 일 패치 노트를 빠르게 파악해 보겠습니다. 이 패치 내용은 일월 오일 수요일 적용 예정입니다. 바로 가시죠. 첫 번째, 증강체 시스템의 변화입니다. 다음에 심장 증강체에 대해 몇 가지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버그픽스인데 아카데미 심장인데 원래 카타리나를 준다고 표시가 안 돼 있었는데 이제는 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 새로 생긴 아르카니스트 하트 스웨인을 준다고 합니다. 비전 마법사 심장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도전자 심장, 워익이 아닌 퀸을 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 경호대 심장, 블리츠를 줬었는데 이제는 챔피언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 학자의 심장, 리산드라를 줬었는데 이제는 자이라를 줍니다. 고물상 심장, 에코가 아닌 블리츠를 줍니다. 쌍발총 심장은 그레이브즈를 획득합니다. 그 다음도 증강체인데요. 이번에는 문장입니다. 암살자 문장은 에코가 아닌 탈론을 획득합니다. 아르카니스트 문장은 트페가 아닌 스웨인을 획득합니다. 비전 마법사인 것 같죠? 도전자, 워익이 아닌 퀸을 획득합니다. 화학공학은 자크가 아닌 워익을 획득합니다. 너프가 되었네요. 제국의 문장은 스웨인이 아닌 탈론을 획득합니다. 돌연변이 문장은 챔피언을 획득하지 않습니다. 고물상 문장은 에코가 아닌 블리츠를 획득합니다. 그 다음은 시너지 변경 내용입니다. 첫 번째, 화학공학인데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데미지가 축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체력 리젠 삼화공은 그대로고 오칠구화공이 버프를 받았네요. 공격 속도는 삼화공은 너프, 오화공은 그대로고요. 칠화공, 구화공이 버프를 받았습니다. 화학공학은 이러면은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 제국, 공격력이 칠십오, 백이십오에서 팔십, 백오십으로 삼 제국도 버프, 오 제국도 버프네요. 제국이 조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챔피언들까지 버프를 받는다면 제국 덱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다음은 혁신가, 기계 곰이 체력이 칠백오십에서 팔백오십으로 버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육십에서 칠십으로 혁신가도 버프를 받아서 빌드업에 오혁신가가 자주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칠혁신가까지 자주 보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사교계인데요. 이 사교계 마나 리젠이 오씩 올랐었는데 이제는 삼으로 너프를 받았습니다. 사교계는 약간 건들기 조금 애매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마나 차는 속도를 약간 건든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칠 범죄 조직이 다시 예전으로 버프를 받았습니다. 아칼리 쓸 때 다시 칠 범죄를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요들, 육 요들일 때 마나 차는 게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버프를 받았습니다. 그래도 안 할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은 챔피언입니다. 일, 이, 삼, 사 코스트. 스웨인 버프를 받았습니다. 스킬을 쓰는 빈도가 늘어났고요. 공격력까지 버프를 받았습니다. 수치가 꽤 큽니다. 하이머딩거도 버프를 받았고요. 말자하는 일성 기준 너프지만 삼성 기준 버프입니다. 세라핀 너프를 받을 줄 알았는데 버프를 받았네요. 팔십 백육십에서 팔십 백오십으로 궁을 조금 더 자주 쓸 수 있게 했고요. 공격력 또한 이백오십, 사백, 천에서 이백칠십오, 사백오십, 천이백으로 공격력도 버프를 받았습니다. 우르곳은 우르곳의 능력에서 나온 모든 세 번째 슛은 이제 기본 공격으로 간주된다고 합니다. 매 두 번째 샷에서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이게 아마 빨간색 글씨로 돼 있으니까 너프겠죠? 구인수, 뭐 static 같은 물건이 적용이 안 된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샷에서. 어쨌든 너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오코스트 챔피언입니다. 갈리오가 너프를 받았네요. 궁을 쓰고 났을 때 추가적으로 받는 공격력이 팔십, 백이십오에서 칠십, 백으로 너프를 받았습니다. 바깔은 이제 없을 것 같습니다. 대신 턴 지속시간이 일성일 때 조금 버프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으로 카이사. 지금 미쳐 날뛰고 있는 녀석인데 일단 체력 너프, 그 다음에 마나톤까지 너프, 그 다음에 데미지까지 너프, 그냥 삼 단 너프를 받았네요. 사교계까지 너프를 받았고, 이러면 이제 카이사, 사교계 카이사로는 진짜 별로일 것 같고, 그래도 아직까지 쓸 거는 같습니다. 가장 좋은 챔피언이기 때문에 캐리로는 조금 힘이 빠질 수 있어도 도전자 쪽에서 카이사가 나온다면 무조건 쓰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 탐켄치, 먹었을 때 이거 데미지 받는 게 줄어들었고요. 일단 대신에 삼성일 때 새로 생겼는데 먹이를 줄 때 평소보다 이십 배로 얻는다고 합니다. 근데 뭐 탐켄치 삼성 찍을 일이 없죠. 탐켄치 너프, 사교계도 너프기 때문에 사교계 탐켄치도 잘 안 할 것 같네요. 이러면은 사교계 메타는 이제 갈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아이템입니다. 바엔, 무조건 만드는 가장 좋은 아이템이죠. 체력이 부활할 때 사백에서 이백오십으로 줄었습니다. 그 다음 모렐로, 가장 사기적인 아이템이죠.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너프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 고속 연사포가 공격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약간의 버프. 썬파는 원래 이 점 오 초마다 묻히는데 이 초로 줄어들면서 조금 더 빠르게 많이 묻힐 수 있습니다. 십 초면은 다섯 명을 묻히는 거죠. 대신에 데미지는 조금 너프를 받았습니다. 치감을 많이 묻히는 용도로 사용될 것 같아서 이거는 모렐로를 너프하면서 썬파를 버프해서 약간 썬파도 만들게끔 유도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드롯, 만들기 찌름한 아이템이죠. 버프를 받았습니다. 그래도 안 쓸 것 같긴 해요. 그 다음으로 증강체인데 단결된 의지, 예전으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너프를 당했습니다. 임시변통 방어구는 버프를 받았습니다. 삼십, 사십오, 육십에서 삼십오, 오십오, 칠십오로. 그 다음으로 불타는 향로죠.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버프를 받았습니다. 두 번째 증강체나 세 번째 증강체에서 강화술사 기반일 때 집어주면 굉장히 좋은 증강체입니다. 그 다음 초월, 한 번 더 너프를 받았네요. 맨 처음 칠십에서 육십오로 줄이더니 이번에는 조금 수치를 크게 오십 퍼센트까지 줄여버렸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중주, 이중주 너프 오백에서 사백으로, 그 다음에 스펠 블레이드 이백에서 이백이십오 퍼센트로 버프, 태양불꽃판이죠. 이 점 오에서 이 퍼센트로 너프, 그 다음 숲의 부적 천오백에서 천육백으로 버프. 이래버리면은 태양불꽃판은 뭐 수치가 별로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먹던 상황에서는 그냥 계속 먹을 것 같고, 숲의 부적도 뭐 그냥 그저 그렇네요. 먹던 상황에서는 먹을 것 같네요. 그 다음으로 돌연변이 일, 이에서 이, 사로 버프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 아이템 성배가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buff, static이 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너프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죽음의 무도 새로 뭐가 생긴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그 다음 일 코스트 챔피언 케이틀린 삼성 기준 데미지가 너프되었습니다. 근데 어차피 저거 한 대 맞으면 죽기 때문에 차이가 없는 것 같고요. 가렌의 데미지가 기본 데미지가 올랐습니다. 육십에서 칠십으로 올랐기 때문에 이성을 찍었을 때는 더 세지겠죠. 그러면은 빌드업 단계에서 원래는 못 썼던 가렌이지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각하극해 쓸 때도 피관리가 좀 더 잘 될 것 같고요. 그레이브즈는 팔십, 백이십에서 오십, 백으로 마나통이 엄청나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레이브즈 또한 빌드업에서 자주 쓰일 것 같습니다. 궁을 최소 두 번은 돌릴 것 같네요. 각하극해가 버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그 다음으로 일라오이, 그냥 맞기만 했던 챔피언인데 이제는 조금의 딜을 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백칠십오, 삼백, 오백에서 이백, 삼백이십오, 오백오십으로 수치가 꽤나 크게 버프를 받았습니다. 힐링 또한 이십오, 삼십, 삼십오에서 이십오, 삼십, 사십으로 삼성 기준만 버프입니다. 일라오이를 쓰는 삼성 덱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카사딘 삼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사에서 오로 트위스티드 페이트 공격력이 약간씩 버프를 받았습니다. 백사십오, 백구십, 이백오십오에서 백오십오, 이백오, 이백칠십오 퍼센트로 이코스트 챔피언입니다. 코그모가 칠팔구에서 팔팔팔로 일성 버프, 삼성 너프입니다. 탈론은 공격 속도가 약간 증가했습니다. 질리언도 삼 초에서 사 초로 버프를 받았습니다. 다음으로 삼 코스트 챔피언 에코가 데미지가 조금 많이 버프가 되었네요. 백오십, 이백, 삼백오십에서 백칠십오, 이백이십오, 삼백칠십오로 리산드라 이백이십오, 삼백, 오백에서 이백오십, 삼백이십오, 오백오십으로 리산드라 데미지가 조금 많이 너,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학자 리산드라 삼성덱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사미라 세 번째 제국 챔피언이죠. 체력이 버프를 받았습니다. 지금 제국 챔피언들이 전부 다 버프를 받고 있습니다. 백스 팔백에서 팔백오십으로 체력을 버프 받았네요. 너무 큰데요. 백스 버프. 그 다음으로 사 코스트 챔피언 오리아나가 궁을 조금 더 자주 쓸 수 있게 했네요. 오십, 백사십에서 오십, 백삼십 마나. 그 다음 마지막 제국 챔피언 사이온도 역시 버프를 받았습니다. 이삼육에서 이 점 오삼육으로 기절 지속시간 올렸고요. 백, 이백, 오백에서 백이십오, 이백, 오백으로 일성 사이온들이 버프를 받았습니다.
스펠 데미지까지 버프. 그리고 우리 요네 체력이 약간 너프를 받았네요. 구백오십에서 구백으로. 음, 뭐 요네랑 오리아나는 큰 건 아닌데 사이온까지 버프를 받으면서 제국의 모든 챔피언들이 버프, 시너지까지 버프. 제국을 약간 쓰게 할 모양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난동꾼이죠. 이 점 오에서 삼 퍼센트로 버프, 난동꾼도 약간 버프를 받고 있습니다. 버그픽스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십이 점 일 패치 노트를 파악해 보았는데요. 크게 달라지는 건 이제 사교계, 탐켄치랑 카이사가 너프를 받았고 이사교계가 너프를 받았고 제국 챔피언들이 버프를 받아, 받으면서 사교계 메타는 이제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국 쪽으로 덱이 나오지 않을까. 제국 reroll deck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잭스랑 리산드라도 버프를 받으면서 같이 삼성을 찍는 덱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각하극해 코그모 이성장만 찍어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가렌이랑 그레이브즈가 버프를 받으면서 빌드업으로 좋을 것 같고요. 스태틱이 너프, 우르곳이 약간 이제 스태틱을 주면 안 될 것 같네요. 자, 이번 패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